파울. 야, 나 볼 보이지 마.
아니, 요 선을 넘어가요.
파울.
자, 파울 세 번이면 아웃. 달려야지, 이제.
괜찮아, 괜찮아. 부끄러워하지 마.
너무 없다, 파울라인. 자, 아니, 여기, 여기 좀
파울 아니에요? 파울이었어. 그것도 파울이었어.
그냥 너끈 좀 줘봐요. 잘라서.
살 때 등 땡겨갖고.
아니, 여자들은 놓고 차는 게 더 낫지 않냐?
자, 여기서 차면 돼. 자, 이 번. 이 번 타자.
아, 여자들은 놓고 차야 돼. 여자들은 못 차. 다쳐.
거기 춤 이용해.
어. 오, 좋아.
세이.
아니, 일어나야지. 준비해, 이루.
도로 여기다 나무에다 하나 붙고.
자, 삼 번. 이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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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루. 자기 번호 알고 있어야 돼. 다시, 다시.
됐어. 이거 세워놓고 차는 게 낫겠네, 여자들은.
걸릴 텐데.
어, 이거 힘들어.
자, 여기 자, 던져.
오, 오, 세이!
도현아, 진정해.
자, 파울 두 번 남았어요.
가다가 자기 뒷발 차고 가지고.
세워놓고 차야지.
뛰어, 뛰어!
자, 던져, 일로 던져!
셋! 일 점! 아니야, 공 날아가고 다 다 돌아가. 아, 공 날아가고 못 뛰어.
자, 다음. 자기 번호 순번 알고 써야 돼.
끝났다! 더 땡겨, 더 땡겨. 워커팔이다, 워커팔.
자, 자, 손 들고.
오!
홈런. 아우. 이태양 쓰라고 체인지. 자, 검은 거야.
오!
그렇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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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자, 이거까지. 오케이.
내가 은영이가 어? 그랬다네. <laughs> 어? 그랬다네.
은영이가 잡아서 영웅이 되는데.
그래요.
그 바람에 역적 땡기라.
역적.
오!
그렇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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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그렇지.
오, 조심해.
일조 잘한다.
자, 천천히 던져주고. 뛰어, 뛰어,
잘 잡네, 여기. 여기 잘 잡네, 여기. 네. 잘 잡네.
야, 수비를 이래 잘하면 어쩌냐?
와, 일조 잘한다.
어? 혹시 남자의 피를 받은 거 아니야?
어, 자, 장난 아니네.
아, 뛰면 안 돼, 뛰면 안 돼. 오.
너무했어, 저거 안 돼.
어, 세이브 아이가.
오버 주도했어, 오버.
자, 다시, 다시.
아니, 다시 해, 다시 해, 그래, 다시 해.
자, 분명히 아까도 얘기했지만 도로 안 된다 얘기했죠.
어, 이쪽으로 차, 일로.
자, 도로 안 돼요.
발 맞지. 다시.
어, 일루 쪽, 일루. 뛰어.
파울.
파울, 파울, 파울. 파울.
지금 너무 멀어. 여기서 땡겨서. 여기 남은 차려. 너무 멀어. 여기 좀 땡겨서 안 돼요. 파울이 너무 멀어. 더 쭉 와. 자, 던져. 하나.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야,
자, 무조건 홈으로 던져. 무조건 홈으로 던져.
영웅
멍.
남자 안 돼요.
아니, 남자는 맞아. 남자는 받아 던지기만 주는 거 맞지? 어, 맞아. 해야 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이조는 수비도 잘해. 아, 이조는 수비도 잘해.
자, 다음. 손 들어주고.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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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 이거 앞에 여기서 차야 돼, 여기서.
아니, 여기 뒤에 서 있다가 달려와서
오면은 아, 됐어요, 됐어요. 여기 서 있다가 차면 돼.
됐다, 됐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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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벗어. 야, 없어. 얼굴 맞으면
야, 야, 선글라스 벗어 다친다. 큰일 난다. 이래가.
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원아웃에 말루.
자, 이조 득점 찬스. 이조 득점 찬스.
다음. 손 들고, 손 들고.
차면 무조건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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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웃! 뛰어, 뛰어, 뛰어. 아웃! 아웃!
파울, 파울,
파울, 파울. 다시, 다시.
그렇지, 뛰어, 뛰어.
그렇지, 그렇지. 아웃, 아웃, 아웃.
공이 먼저 들어갔다. 아웃이야.
나이스, 나이스. 투아웃, 투아웃. 투아웃.
야, 한 점 내야지, 사람들아. 말로 내가 한 점도 못 내면 어떻게 하냐.
셋.
체인지. 아웃.
아웃. 체인지.
오!
야, 너 도핑 테스트 받아, 씨. 아니야? 너 이제 아니야.
받아버렸어.
됐어, 됐어, 됐어.
자, 다음. 다음 삼 번 누구?
야, 은영아, 가운 너한테 볼 오잖아. 잡지 마.
너무 뒤에 있다, 너무 뒤에 있다. 아, 그냥 저, 그냥 수가 작으니까 새로 한 거니까 하면 돼.
천천히 가가지고.
뛰어, 뛰어.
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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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야, 니가, 야, 니가 이마 그걸 얼마나 좀 밀고 들어야지. 몸으로 밀어버려야 된다니까. 그러고 몸으로 밀어버려야 된다니까.
자, 다음 선수
오, 오, 우와, 야, 야, 민조 여자들 수비도 잘해.
아유,
수비도 잘해.
어? 베이스 집착해.
그렇지, 그렇지. 자, 좋아, 던져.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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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오!